이거 쪽파 살아있는 거야. 겨울날. 어, 이 냉이 하나 있다. 이 냉이 하나 있다. 뭐야?
응. 옆에 냉이 아니야?
아, 종류가 틀린 냉이야. 일반 냉이 아니거든. 또 없나? 어, 여기도 있다. 여기 아직도 땅이 얼었네. 햇빛은 안 좋은데. 근데 여기야. 시금치. 이거 작년 가을에 심은 거거든?
응.
이거 시금치 뜯어갈게. 지금 이렇게 겨울난 시금치가 달고 맛있는 거거든? 상태 괜찮지?
응. 시금치 된장국 끓이나?
무쳐 먹을까? 원래 이렇게 겨울난 시금치는 무쳐 먹어야지 맛있거든?
근데 무쳐 먹을 만큼 되나?
될 것 같은데?
뭐 무쳐서 먹어도 되고. 두 개 캔 냉이랑 같이 된장국 끓여도 되고.
두 개 캔 냉이? 여기 냉이 좀 있어. 여기도 있잖아.
음.
근데 냉이 한두 개만 된장찌개에 넣어도 맛이 틀려.
냉이 향이 향이 있으니까.
냉이 향, 어, 냉이 향이 나잖아. 이렇게 가면서 큰 것만. 원래 이거 겨울에 먹으려고 심었던 건데 겨울에는 맛도 못 봤어. 크지를 않아서. 이제 한 일, 이 주 있으면 다 까봐야 되잖아.
경칩이 아직 안 됐나? 조만간 경칩일 것 같은데.
경칩이 언젠데? 입추하고 경칩 사이가 얼마나 되나?
입춘?
아니, 입추.
입추?
춘?
입추는 가을이고,
추?
입추는 지났고,
삼재풀이 할 때. 입추.
우수 지났고, 이제 경칩이지, 제일 가까운 건. 아마 그럴걸? 깨울이 깨어난다는 경칩. 근데 봄이 오긴 오는 것 같다는 느낌.
바람이 봄바람이잖아. 이거 오빠 그 느낌 알아? 아나? 이거 칼로다 이렇게 쓱 벨 때 느낌이 있거든. 뿌리 벨 때?
음.
느낌 되게 좋다.
섬뜩하냐.
아니 아니 이거 뭐 벨 때 느낌이 좋다니까. 이 식, 이거 저기 <laughs> 야, 나 이상한 여자 아니야. 그 제법 되지 진짜. 좀 좀 그치?
제법 되네. 한번 무쳐 먹겠네.
응. 지금께 무쳐 먹었을 때 가장 달고 맛있어. 옛날에는 김밥 할 때 시금치 넣었는데.
시금치 넣지.
근데 우리는 안 넣잖아. 오이 넣지. 우리 집 애들 시금치 넣으면 안 먹을걸? 아, 이거 꽃, 꽃처럼 폈다, 꽃처럼. 아, 진짜 꽃 같지 않아?
음.
꽃처럼.
<clears throat>
이게 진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제법 되는 거야.
저는 새는 맛있나?
김치 오천 먹어.
끝?
음, 이 정도면 됐어. 물 끓인 거거든? 소금 좀 넣을게. 그리고 이거 우리 시금치.
음.
이것도 초록색으로 되나? 보라색? 제법 많다.
데치는 거야?
음, 살짝. 그냥 그거 하게. 무치게. 아무래도 처음 따먹는 시금치인데 본연의 맛을 느끼는 요리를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이건 <laughs> 아까 우리 냉이, 냉이 두 개 있었지? 냉이.
음.
여기도 냉이. 같이 넣고 무치게. 잠깐만. 물 좀. 오. 이게 빼줄게. 살짝만 데치면 돼. 이제 짜서 갈게, 저쪽으로. 시금치. 양이 제법 되지?
음.
사는 시금치는 이 중간중간에 흙이 없거든? 근데 이렇게 우리처럼 저기 하는 건 중간중간에 흙이 많이 끼어 있어. 그래서 이거 세척하는 게 힘들어. 응? 마늘, 이거고, 이거 양파. 양파 잘게 썰은 거야. 그리고 맛소금. 근데 오늘 시금치 무칠 때 고춧가루를 넣을까 넣지 말까?
뭐.
넣어?
음.
간장, 설탕 좀 넣어줄게. 깨.
뭐 고춧가루 넣자고 했지? 고춧가루, 참기름, 들기름도 넣긴 할 건데 끝에 게 넣어줄게. 들기름을 너무 빨리 넣고 무치면 이게 탁해지거든?
음.
옛날에 어렸을 때는 이거 시금치 싫어했는데 무친 거. 나이 먹으니까 맛있더라. 오빠는 이거 좋아해?
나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좋아했어.
나는 어렸을 땐 진짜 싫었어. 이거 시금치 나물 만들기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이 집 들기름.
음, 나물 무치는 거야, 뭐.
근데 별게 없어. 여기서 더 길게 하고 싶어도 뭐가 없어서 길게 해줄 수가 없어.
끝.
어.